왜요?
자넨 왜 상무가 되려고 하나?
되고 싶으니까요.
근데 그거 아나?
뭘요?
내가 이렇게 된 건 상무가 되고 나면서부터였어. 난 더 바빠졌고 가족들은 그때부터 뿔뿔이 흩어졌지. 아들은 미국으로, 딸은 일본으로. 상무 되는 건 너무 좋아하지 마. 미안해, 송 부장.
아, 이건 놔요. 나 좀 들어가야 된다니까.
안 된다니까 그러니 못 들어가세요.
아니, 왜 못 들어가요? 왜 못 들어가? 지금 저기 위에 내 남편 있다는데.
아, 이 아줌마 진짜. 야! 이 아줌마 들어가! 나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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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!
아저씨! 아저씨, 이거 놔요, 진짜.
여기가 어디라고 이걸 그렇게 밀치고 말이야.
아니, 진짜 내 남편 있다니까.
야, 가자.
다시 오지 마요. 예?
아, 정말. 아니, 진짜 저 아저씨들이 정말. 아니, 왜 사람 말을 못 믿어, 지금. 나중에 잘못되면 다 아저씨들 책임이에요. 아, 정말 참. 아, 저게 내 남편 있다니까, 저기.
아니 왜? 아버님 기다리시는데 식당으로 바로 가지 않고. 오해는 하지 마. 당신 어떻게 하려고 온 거 아니니까. 그런 얘기 여기서밖에 할 데 더 있겠어?
어떻게 알았어요?
군뱅이가 구르는 재주로.
더 묻지 마. 내가 생각해도 너무 우져서 당신 일 차라리 모른 척 해야겠다고 맘먹고 있었던 참이니까.
어떻게 모른 척할 수가 있어요?
내가 아는 척한다고 달라지나? 당신한테 어차피 벌어진 일, 그리고 우리 결혼, 뭐 달라지는 거 있어?
잔인한 거예요. 친절한 거예요.
둘 다지. 당신은 나한테 잔인한 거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당신한테 친절한 거야.
난 그 친절이 가당치가 않아서 무서워요.
가당치 않아?
네.
말 조심해. 가당치 않은 건 당신의 저 실수야, 내가 아니라. 알아!
실수 아니었어요.
뭐야?
실수 아니었다고요.
입 다물어.
그리고 나
입 다물라고 했잖아! 살다 살다 이런 모욕은 처음이야. 설마 했어. 나한테 손가락 하나도 허락하지 않던 여자가 어디서 어떤 놈하고 놀아봤자 얼마나 놀았겠나. 당신의 그 도도함과 까탈스러움에 혹한